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도와줘요 안주임의 안주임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모델은 바로바로 모토벨로의 도심형 자전거 KX9입니다. 자, 처음 제품이 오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가 와 있을 거예요. 제가 똑같이 박스 다 까보고 포장지까지 다 제거한 다음에 조립 방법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죠? 안에 거미가 있는데. 자, 제품 박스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이 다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 하나하나 제거한 다음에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품 안에 열어봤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제품이 지금 다 분해되어 있는 상태예요. 앞바퀴도 빠져있고 다 들어있는데, 구성품들을 보시면 지금 구성품 나올 거거든요. 구성품에는 전방 머드가드, 그 다음에 전방 휠 양쪽에 끼는 축, 그 다음에 양쪽에 끼는 페달, 그 다음에 충전기, 설명서 이렇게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구성품이 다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바로 조립 먼저 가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앞바퀴 먼저 낄 거예요. 앞바퀴 먼저 가시죠. 자, 이렇게 앞바퀴만 이렇게 빠져 있을 거예요. 먼저 앞바퀴랑 앞바퀴 가운데 축 먼저 조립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손잡이 있는 쪽 말고 손잡이 있는 이 반대쪽 있죠? 이 부분 먼저 이렇게 풀어주세요. 풀어주신 다음에 이 스프링 있죠? 이 양쪽에 있는 스프링을 다 빼면 안 되고 이 한 개만 이렇게 빼놔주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 지금 캘리퍼가 제가 봤을 때 기준으로 지금 오른쪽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손잡이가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캘리퍼 쪽으로. 그래서 지금 디스크 로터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디스크 로터 있는 쪽에 이 손잡이 부분을 오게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손잡이는 디스크 로터 있는 쪽이에요. 그 다음에 반대는 이 스프링을 껴주셔야 되는데 이 스프링이 약간 그 컵형이에요. 그래서 좁은 쪽이 안쪽으로 가게 해줘야 돼요.
좁은 쪽이 안쪽으로 가게 하고 아까 풀었던 너트를 살짝만 잠가주세요. 어차피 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껴야 되는 상태가 다 마무리가 된 거고요. 이제 여기 앞바퀴를 제품에 끼면 돼요. 잠깐 앞바퀴를 내려놓고, 자, 아래 보면은 이 포크 아래 부분 있어요. 플라스틱 가대. 이거를 먼저 빼주세요. 빼주신 다음에 앞바퀴를 여기다 이렇게 포크에다가 올려놔 주시고 로터랑 캘리퍼 딱 맞게 껴주시면은 앞바퀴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잠궜던 락너트를 좀 이렇게 잠가주세요. 이 레버를 이렇게 잠갔을 때 레버가 좀 토크가 걸리면서 좀 세게 뻑뻑하게 잠길 수 있게끔 강력하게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 고정 잘 안 하시고 타시다 보면 앞바퀴가 빠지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지켜주세요. 돌려주시고, 자, 이 레버는 사실 그 뒤쪽으로 가게 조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레버가 뒤쪽으로 가게 꾹 눌러서 고정시켜 주시면 앞바퀴 착용이 끝납니다. 자, 다음은 이제 핸들바랑 핸들바 스템 고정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핸들바 먼저 고정을 시켜 볼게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 5mm 볼트가 하나하나 두 개가 있어요. 이거를 다 먼저 풀어주셔야 됩니다. 5mm 육각 나사를 먼저 풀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안에 와셔 있으니까 와셔 안 빠지게 조심해주세요. 잠금 같은 데 아래 들어가면 좀 못 찾잖아요. 빼주시고 나머지 하나도 빼주세요. 그래서 완전 빼주시면 되고, 이제 완전 탈거해 주신 다음에 이 핸들바를 이렇게 대주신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 볼트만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 볼트를 고정시켜 주시면 되는데, 제가 뭐 꿀팁 아닌 꿀팁을 드리자면은 아래쪽보다는 위쪽 나사를 먼저 넣으시는 게 더 편해요. 아래쪽을 먼저 나사를 끼우려고 하면은 헐렁해서 얘가 자꾸 이렇게 옆으로 빠질 수가 있어가지고 위쪽 나사 먼저 이렇게 돌려서 고정시켜 주시면 빠지진 않죠. 이 상태로 아래 나사까지 스무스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핸들바 각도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딱 탔을 때 어느 정도 될까 하는 각도, 대충 한 이 정도 그냥 평균적으로 맞춰볼게요. 이 브레이크 레버가 앞쪽을 바라보게 중앙 잘 맞춰주시고 이렇게 쪼아주시면 고정이 잘 될 거예요. 근데 이게 나사가 한쪽만 계속 잠가주면 위아래 그 뚜껑 유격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양쪽 골고루 쪼아주셔야 돼요. 위에 조금 쪼으다가 아래 조금 쪼으다가 이런 식으로. 얘도 갑자기 빠져버리면 큰일 나는 부분이니까 좀 세게 세게 쪼아주세요. 지금 자전거 보시면 뭔가 이상하죠? 핸들바는 지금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바퀴는 지금 왼쪽으로 가 있는 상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렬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예요, 고정이. 그래서 이걸 먼저 쪼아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쪼으냐 보면은 그래서 여기 5mm 나사를 조여주시면은 얘가 고정이 될 겁니다, 핸들바가. 그래서 앞바퀴랑 핸들이랑 잘 보시고 중앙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쪼아주시면 돼요. 정성스럽게 쪼고 쪼고 위에 쪼고 아래 쪼고. 자, 이렇게 쪼아주시면 지금 같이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 뚜껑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5mm 나사가 있거든요. 이것도 마저 쪼아주시면 됩니다. 얘도 고정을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꼭 쪼아주셔야 돼요. 위에 있는 나사도 딱 쪼아주시면은 핸들바 장착하기 끝! 자, 이번에는 라이트랑 mudguard 동시에 한번 설치를 해볼 거예요. 먼저 아까 구성품에 있던 mudguard 있죠? mudguard를 꺼내셔가지고 여기 포크 아까 여기 캘리퍼 있는 쪽이랑 반대쪽 보시면은 이렇게 4mm 볼트가 이렇게 하나씩 박혀 있어요. 이걸 먼저 빼주셔야 돼요. 손으로 돌려서 4mm 볼트 이렇게 빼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mudguard 있잖아요. mudguard를 바퀴 위로 일단 대충 넣어주시고 아까 빼놨던 4mm를 끼는 거예요. 이 브라켓 통과해가지고 꽉 안 조여주셔도 되니까 위치만 잡아주신다 생각하시고 통과해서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위치만 먼저 이렇게 잡아주세요. 위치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포크 위에 중앙부 보시면은 이렇게 5mm 볼트가 나와 있어요. 5mm 볼트 뒤에 있는 10mm 너트를 와셔랑 같이 빼주시고, 그럼 이렇게 너트가 쏙 빠지거든요. 이 상태로 여기 매달려 있던 라이트 고정대에다가 이렇게 통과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통과해서 넣어주신 다음에, 통과해서 넣으면은 이렇게 볼트가 길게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다가 우리가 아까 설치해놨던 mudguard를 이렇게 딱 대는 거예요. mudguard 이렇게 딱 대고, mudguard 뒤로 와셔랑 이 10mm 너트를 이렇게 넣어서 잠가주세요. 그래서 5mm랑 이 10mm 렌치가 필요하긴 한데, 만약 10mm 렌치 없다고 하시면은 그냥 몽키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뒤에를 잡아주시고 앞에 5mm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쪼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쪼아주다 보면은 앞에 라이트랑 뒤에 mudguard가 동시에 쪼아지겠죠. mudguard는 최대한 위로 올리면서, 그 다음에 위에 고정했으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4mm 볼트가 양쪽에 이제 꽉 맞물려 있진 않잖아요. 그걸 이제 4mm 렌치로 이렇게 꽉 조여주시면 돼요. 자, 이제 페달 설치를 먼저 해볼 거예요. 아까 구성품 보시면 페달 있었죠. 페달을 여기다 장착을 해주시면 되는데, 페달 보시면은 이렇게 페달 가운데 보면 그 페달의 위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보시면은 L이라고 써 있죠. 이게 left 해가지고 왼쪽이거든요. 그래서 이 페달은 왼쪽에 끼시면 돼요. 이게 양쪽 헷갈리시다 보면은 안 들어가기도 하고 여기 안에 있는 나사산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유상수리가 되기 때문에 꼭 유의해 주세요. 그래서 이 페달을 쪼으실 때는 페달을 먼저 끼고 이렇게 앞바퀴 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앞바퀴 쪽으로 돌려주시면 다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 상관없이 둘 다 앞바퀴 쪽으로 쪼아주시면은 고정이 됩니다. 이게 처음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다가 손으로 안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렇게 페달 렌치 사용해서 쪼아주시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집에 페달 렌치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뭐 조그만 미니 페달 렌치라든가 아니면 정 없으면 몽키라도 사용을 해서 이렇게 꽉 조여주시는 게 좋아요. 페달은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대로 쪼아지지 않으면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꽉 쪼아주시면 페달 설치도 완료가 됩니다. 자, 이제 디스플레이 고정 먼저 해줄 거예요. 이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3mm 볼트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를 이제 3mm 육각을 이용해서 쪼아주시면 됩니다. 높이 맞춰서 위치 맞춰서 놔주시고 이렇게 3mm로 쪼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괴성을 지를 때까지 쪼아주시면 디스플레이 고정도 끝입니다. 자, 이제 제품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이 상태, 지금 받은 상태 그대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배터리가 꽂혀 있을 텐데 배터리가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렇게 빨간색 스위치가, 이 빨간색 스위치가 있는데 지금 동그라미 쪽으로 스위치가 눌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짝대기 있는 쪽으로 스위치를 이렇게 눌러 주시고, 그럼 이제 전원 공급이 되는 상태죠. 그 상태에서 이제 디스플레이 맨 왼쪽에 있는 버튼을 꾹 눌러 주시면 이렇게 바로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제 배터리 탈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배터리가 껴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키뭉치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키박스. 이거를 열쇠를 먼저 여기 안에다가 꼽아 주신 다음에 꼽은 상태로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은 잠금이 풀려요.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왼쪽으로 안쪽으로 싹 밀어주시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빼주시면 간단하게 이렇게 배터리 탈거가 완료가 되고, 다시 이제 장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역순으로 홈에 맞춰서 껴주신 다음에 살짝 밀어주시고 다시 열쇠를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고정까지 완료가 됩니다. 자, 이제 배터리 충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가장 먼저 제품 전원을 꺼 주신 다음에 여기 아래 보시면은 단자가 있거든요. 고무막의 단자, 고무막에 빼주시면은 여기 2.5 단자가 있거든요. 이렇게 열어주시고, 아까 동봉되어 있는 박스 보시면은 이렇게 하얀색 박스가 있어요. 이게 충전기 박스거든요. 이걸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 여러 가지 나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충전기 본체랑 파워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충전기 본체에다가 파워선 먼저 꼽아주시면 돼요.
충전기 본체에다가 파워스 먼저 꼽아주시고, 대부분 이 상태에서 바로 콘센트에 꼽으시는데 콘센트에 먼저 꼽으시면 안 되고, 먼저 충전기를 제품에다가 이렇게 먼저 꽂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콘센트를 꼽는 거예요. 콘센트를 꼽아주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빨간 불빛이 들어오죠. 이게 지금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장시간 놔두면은 파란불로 바뀔 텐데, 그러면은 충전기를 바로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충전이 완료됐다고 가정을 해보고 배터리를 빼서 고무막에 꼭 닫아주셔야 돼요. 이물질이 들어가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들고 가서 아까처럼 장착을 해주시고 똑같이 열쇠 꼽아서 고정해주면 끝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스텝, 공기압 어떻게 넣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타이어를 보시면 옆쪽에 sidewall 쪽에 보시면은 써 있거든요. 공기압이 얼마나 들어가는 게 좋은지. 여기 보다 보면은 얘는 최소 40에서 최대 65 PSI 라고 돼 있어요. PSI는 이제 공기압 단위예요. 그래서 40에서 65 PSI. 그래서 그 사이로 넣어주시면 돼요. 고객님들 원하는 승차감대로. 근데 나는 뭐 PSI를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서 중간치 정도 넣어주시면은 제일 좋거든요. 40에서 65에서 중간치라고 하면은 한 50 정도 넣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앞뒤 바퀴 둘 다 공기압은 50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KX9 unboxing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